18번 보도록 할게요. 밑줄 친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. 자, 오답률 제일 높았네. 한번 볼까요? 질란디아 요새를 비롯한 타이완 내 거점을 정씨 세력에 빼앗긴 이 나라는, 자, 타이완, 그 다음에 정씨 세력에게 빼앗겼대요. 이 나라는 함께 타이완을 공격하자고 청에 제의하였다. 이를 수락한 청은 수군을 파견해서 타이완 공격을 시도했고, 하지만 청군은 악천후 등을 이유로 철수만 반복하며 뚜렷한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. 참다 못한 이 나라는 단독으로 타이완을 공격했으나 정씨 세력, 이 정성공 세력이죠. 방어를 뚫지 못하고 결국 근거지인 바타비아로 귀환하였다. 자, 여러분들 이거 누굽니까? 네덜란드 얘기하는 거지. 네덜란드. 자, 특히나 이제 타이완 내 정씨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청나라에서 실시한 바다, 해안 봉쇄 정책이 있었지. 그 해안 봉쇄 정책을 뭐라 불렀더라? 천계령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러면서 타이완에서는 계속 반청 세력이 유지가 되는데 이거를 결국 격파한 사람이 있어. 그 사람이 청나라의 강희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다만 여기서 이 나라는 네덜란드. 1번 볼까요? 자, 시박사를 두어 해상무역을 관장하였다. 이건 중국이잖아, 시박사는. 그 다음에 데지마의 상관을 통해 일본과 교류하였던 나가사키 데지마, 네덜란드와 관련이 있죠. 자, 책문에서 계시, 후시, 이거는 조선이고요. 공행을 두었다. 이건 청나라와 관련이 있죠. 마닐라를 건설하고 갈레온 무역을 주도했던 건 에스파냐인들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18번의 정답 2번 되겠습니다.